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루를 시작하며 묵상할 수 있는 성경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침은 하루의 방향을 정하는 시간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열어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하루가 달라집니다. 때로는 바쁘고 분주하게 시작하지만 말씀으로 하루를 연다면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달라지고 하루 전체가 은혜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평안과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시편 5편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시편 기자는 아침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습관으로 삼았습니다. 우리의 하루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 아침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길 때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아침의 기도는 단순히 의무가 아니라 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한 고백이 됩니다. 다음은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어제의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또 내일 아침에도 새롭게 주어집니다. 우리가 어제 실패했더라도 오늘은 새 은혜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롭다는 말씀의 힘입니다. 이어서 시편 143편 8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아침에 가장 먼저 듣는 말씀이 하루의 기준이 됩니다. 세상의 소식보다 염려보다 먼저 하나님의 인자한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주를 의뢰한다는 이 고백은 오늘 하루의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이사야 50장 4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하나님은 아침마다 우리의 귀를 깨우치십니다. 단순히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돕게 하십니다. 아침 묵상은 단순히 내 마음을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오늘 하루 다른 사람을 세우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침은 우선순위를 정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가장 먼저 무엇을 구할 것인가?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고. 그럴 때 우리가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은 제사장의 축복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침마다 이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시작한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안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하루를 시작하며 묵상할 수 있는 말씀들을 나누었습니다. 아침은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고 하나님께 우리의 길을 맡기는 순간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하루를 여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말씀들이 여러분의 하루를 밝히고 평안과 힘을 더해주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